구원자님이 주신 스티커. 이 스티커를 더 많이 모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야. 스티커의 개수가 곧 내가 성장했다는 지표일 테니까. 그리고 이 스티커 디자인이 귀여워. 수첩에 잘 붙여둬야지. <laughs> 소중하고 귀여운 스티커니까.
오늘 우리 디저트 카페 가는 거 잊지 않았지?
도미니크, 보충 수업 일정 조율해놨어? 오늘은 꼭 같이 가기로 했잖아.
어, 문제 없어. 같이 갈 수 있어. 구생님한테 허락받았어. <laughs>
<laughs> 아예 구생님도 부를까? 정령이 늘어나면 디저트도 늘어나니까. <laughs> 상상만 해도 신난다.
아직 두 달밖에 안 된 상황에서 판단하는 건 좀 이른 감이 있지만 공립학교가 꽤 순항 중이네. 다른 사립학교와 비교했을 때 학생들의 학습 성과도 나쁘지 않고.
공립학교에 관한 여론도 괜찮은 편이에요. 구원자님과 학생들이 자원봉사를 다닌 덕에 공립학교 이미지가 꽤 좋아졌어요. 이대로 재계 인사들에게 인정과 투자도 받으면 좋겠지만 아직 어렵겠죠?
하... 그래도 전하께서 표정이 좋아졌잖아. 난 그것만으로도 큰 이익이라 생각해. 자신감은 꽤 귀중한 자산이거든. 특히 전하로서는 말이야. 구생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
어? 어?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? 인기척이라도 내주시지.
마침 구생님이 오셨으니 바로 말씀드려야겠네요. 음, 저희 제이드 상단은 앞으로 학교 운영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자 해요. 쉽게 말해 좀 더 저희를 이용하셔도 된답니다.
구원자님이나 전하를 봐서가 아니라 학교의 가능성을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필요하시다면 제가 행정 업무를 맡아드릴 수도 있어요.
아니면 마농, 아예 입학하는 건 어때? 교복 입어보고 싶어 했잖아.
제, 제이드님!
음, 좋아요. 재밌을 것 같네요.
저도 좋아요. 깐깐하게 따져보며 듣겠어요.
음, 이제 건의사항을 받도록 할게. 제안할 게 있다면 자유롭게 의견을 내보자.
저, 저기, 제, 제안할 게 있는데 말해도 될까?
<laughs> 좋아. 무엇인지 말해줄래?
좋아, 구생님 말대로 심호흡을 한번 하고. 후. 나는 우리가 배움을 테마로 한 전시회를 열었으면 좋겠어. 그동안 우리가 학교에서 배워서 만든 다양한 작업물들이나 수업의 체험학습존 같은 것도 준비해서 학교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알리고 싶어. 어, 어떨까?
어? 우리가 만든 걸 보고 정말 그렇게 느껴질까?
어, 응, 그럴 거야. 나는 왕이지만 이 학교에 다니면서 정말 값진 경험을 했어. 여기서 배운 것들을 보여주는 건 충분히 전시회가 될 정도의 가치를 지녔다고 생각해.
맞아! 아, 나도 아직 짧지만 아주 많은 걸 배웠어. 조금 쑥스럽긴 하지만 나도 학교가 즐겁다는 걸 모두에게 알리고 싶어.
고마워, 모두 우리 같이 힘내보자.
제이드님, 그리고 구원자님, 저도 이번 일을 적극적으로 도울게요. 전시회 표값부터 해서 계산할 게 많아 보여서요.
그래, 한동안은 여기로 출근하도록 하렴. 자선 전시회라 뜻은 참 좋은데 학교를 개방해야 하는 행사라 사건 사고가 생길 것 같아 두려워. 괜찮을까?
전하께서 서신을 보내셨다기에 뭔가 했더니 그 공립학교에서 기부를 목적으로 한 전시회라.
왕께서 직접 초대권을 보내셨을 정도니 상당히 자신이 있으신 거겠죠?
그래봤자 결국 서민들이 만든 조악하기 짝이 없는 유치한 작품들 아니겠나. 음, 트로이카도 말세군.
하지만 기회이기도 하죠. 만일 전하께서 직접 주관하신 이 행사가 엉망진창이 된다면?
어...